예, 여기 어제 묵었던 대야산 휴양림입니다. 예, 오늘 대야산 가려고 했는데 아침에 폭우가 좀 내려가지고 지금 갈까 말까 하다가 지금 비가 안 내려가지고 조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는 휴양림 출발해서 용추계곡 그 피아골 최단 코스로 올랐다가 밀재로에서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휴양림에서 나오면 오른쪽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용추계곡 영 점 삼 킬로미터 출발. 야, 계곡이 시원합니다. 역시 여름산 답습니다. 딱 여름에 와야 되는데. 네. 오른쪽 계곡길 따라서 지금 오르막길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계곡을 건너야 됩니다. 네. 계곡을 건너서 오면 여기 월영대 지킴터가 나옵니다. 비가 많이 오면 여기 계곡 건너는 것도 일일 것 같아요. 여기 대야산이 몇 킬로지? 사 킬로미터 돼 있네. 지금 열한 시 한 오 분 정도 되는데요. 한 시까지 대야산 정상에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또 두 시, 세 시 이렇게 비 계획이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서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오늘은 오랜만에 좋은 공기 마시면서 운동하는 기분으로 다녀오려고 합니다. 예, 요즘 운동도 부족했고, 예, 체력도 조금 보강하는 의미에서 체력 훈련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늘 예, 후회해가지고 예, 드론도 차에다 놓고 왔습니다. 이야, 여기도 우와, 예, 여기도 물놀이 하기 딱 좋은 데네. 아, 여기도 엄청 거대하네. 이야, 오랜만에 계곡을 다시 건너는 쉼터를 만났습니다. 여기가 갈림길인 것 같아요.
여기가 갈림길. <laughs>
월영대가.
네, 여기가 월영대. 좀 전에 두 분이 지나가셨는데 이걸 못 찾고 그냥 다시 내려가셨어요. 월영대. 지금 월영대에서 일 점 구 킬로미터. 야, 마지막 사백 미터가 조금 빡세네요. 대야산 정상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는 해발고도가 사백육십삼 미터. 야, 이제 거의 오백 미터 올라가야 되네. 딱 백 미터 올라왔어요. 우리 동철 형님은 진짜 빠르게 잘 가셔. <laughs> 제가 항상 뒷공문이 쫓아다니고 있네. 아주 원래 비가 많이 내리는 걸로 돼 있는데 일기예보를 못 믿을 것 같아서 그냥 출발했는데 어쨌든 지금 비가 오면 낭패. 어쨌든 비가 안 오기를 빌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힘이 조금 들긴 한데 아직은 견딜만 합니다. 새소리 잠깐 쉬어갑니다. 대야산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네요. 바위가 엄청 큰 바위네. 야, 미스트. 아, 네. 여기서 초코바에 물 한 잔. 긴 계단 구간입니다. 야, 진짜 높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정상 가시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아, 예.
예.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네.
먼저 올라가세요.
오늘 난코스.
여기도 짧게 올라가는 구간이네. 대야산 사고 다발 구간이라고 해서 이정표가 있더라고요. 네, 구간이 이렇게 돌이 많아가지고 조금 위험 구간이 많습니다. 비가 와서 상당히 좀 미끄럽네요. 낙석 주의. 네, 오늘은 오랜만에 구름 속에 들어와 있습니다. 야, 여기도 엄청난 구간이네.
고도가 그러니까 울산바위가 일 킬로미터에 오백이라고 하면 여긴 일 킬로미터에 한 사백 정도 되는 거지.
네. 아,
울산바위보다 약간 완만한 정도.
아, 이제,
근데 마지막 삼백 미터는 거의 울산바위급이야.
어, <laughs> 아, 천천히 가시죠.
삼백에 백오십 미터니까 거의 저거는 두 번에 나눠 가야지.
예, 두 번에 나눠서.
백오십 미터씩.
계단으로 마지막에 거의 다 올라오네. 지금 고도가 한 팔백육십 미터, 한 구백삼십 미터니까 한 칠십, 팔십 미터 남았고요. 이제 그냥 마지막 오르막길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정상 주변에 철쭉이 트랭글 배지를 획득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와가네요. 아, 정상 주변에도 이렇게 큰 돌이 있네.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안 멈췄거든.
운동을 다시 시작할게요.
미끄럼 주의. 야, 밀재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삼거리에 왔습니다. 야, 마지막 올라가는 길인가 보네.
이야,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대야산 정상 구백삼십 점 칠 미터. 야, 백두대간 대야산.
조금만 이따 내려가야 돼.
네, 안녕하세요. 대야산입니다. <laughs> 저 오래 못 있을 것 같아요. 한 십 분 뒤에 막 내려가겠습니다. 오늘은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우리 예전에 문장대 왔을 때랑 거의 똑같네. 꼭 속리산 쪽에 오면 이렇게 곰탕이네. <laughs>
그때보다 더 심한 것 같아.
네. 야, 대야산 정상에 조금 이게, 아, 러브버그 <laughs> 벌레가 막 날아다니네. 지난번 백, 백운대 엄청 많았던 그게 여기에 조금 있네. 언제 올지 모르지만 다음에 만나자. 출발. 여기서 밀재 방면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정상석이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저쪽으로 밀재로 조금 더 내려가 버렸네.
여기요. 아, 잘못, 예. 여기 저기서 올라가면 저게 정상이더라고요.
아, 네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야, 구름이 넘나드는 곳이네요. 네, 여기서 물 한 잔 마시고 가겠습니다. 아, 벌레들이? 이게 작년인가 재작년에 계속 북한산 백운대 유월 달에 엄청나더라고.
바위를 좋아하나 봐.
예. 맑았으면 경치가 엄청 멋있었을 텐데. 이야, 여기도 내리막길 경사가 있네요. 고프로 집어넣고 건너야 될 것 같아요. 월영대에서 만나셨나 보네?
예, 다시 백 해가지고.
아, 그럼 길이 조금 엇갈리셨나 보네.
어, 예, 예.
밀재 가는 이 길이 암릉이 멋진 구간이었네. 야, 이 구간도 만만치 않은 구간인데, 아이고, 조금 미끄러우니까 조심조심 가겠습니다. 저쪽 능선길 같은 곳은 출입금지고, 내려가는 곳은 리본 표시가 있는 곳입니다. 예. 야,
얘는 어디서 굴러 떨어졌나 봐.
그냥 침식이 됐을 텐데도 불구하고, 야, 붕 떠 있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저 위에서
네.
이제 굴러 떨어졌다가 여기 딱 설 수도 있지.
어.
아니, 아니 밑에 하고 밑에 하고 전혀 그게 없어.
아니, 여기도 고도가 높아요. 네. 어.
진짜 아주 아주 오래전에.
네.
아주 아주 오래전에.
어? 여기 내리막길 좀 빡세네. <laughs>
아, 그럼 아까 저 옆으로 갈 거야.
저 옆쪽 길 있나?
돌아가는 길이 있네.
네. 한번 여기, 여기, 여기 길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돌아가는 길이 있어.
아, 여기 있네. <laughs> 여기 사이길이 길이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이렇게 비 오는 날에 이렇게 어떻게 산행을 하세요?
예.
<laughs>
어디서 올라오시는데?
대야산 휴양림.
차는 어디? 아, 휴양림.
네. 좀만 이제 더 가시면은 삼거리가 나오거든요. 그 거기 이제 이정표가 있어요. 정상 바로.
여기 돌, 이것도, 와, 이거
예, 이게 붕 떠 있죠? 신기해가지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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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가 왔는데.
사람이 요만한데 <laughs> 돌이.
어떻게 여기 멈춰서 있네.
<laughs> 이런 건 흔들바위보다도 더, 더 신기하다.
와. 그렇, 그렇지.
괜찮다.
아, 뷰 맛집인데 오늘은 안타깝네요. 야, 그래도 한번 올라가 볼까? <laughs> 야, 갑자기 또 뿌얘졌네. 이야, 난코스 잘 내려왔습니다. 야, 월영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기가 밀재. 그러면 약간 등산로가 그게 없는 것도 있었네. 네, 여기서 밀재에서 월영대 가는 길인데요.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어요. 네. 뭐 이 정도는 견딜만 할 것 같아요. 아, 비가 많이만 안 내렸으면 좋겠네요. 계곡이 좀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월영대에 거의 가까워지는 것 같아요. 야,
어우, 아직 너무 춥네.
와, 진짜 발이 너무 시렵네. 아이고, 금방 얼음이 돼. 으.
아, 그렇게 물이 찬 것 같진 않던데?
와, 야, 이거 뭐 계곡에 멈출 수밖에 없었어. 한번 물에 더 들어가려고 지금 멈췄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여기가 아까보다는, 아까보다 형이 낫다. 조심조심 미끄러워. 아까 거기보다는 덜 찬 것 같은데? 어, 나는 못 견디겠어, 그래도. 아이고, 씨, 발 시려라. 우와. 한 일 분 정도 되니까? 어, 근데 나 못 견디겠어. 한 삼십 초 못 견디겠네.
한 삼십 분까지는 괜찮고, 한 일 분 되니까 이제, 아, 여기 깊게, 깊게 담그면 그래.
어. 그렇지, 깊게 담그면.
발목까지 담그면은,
뭐, 이런 데는 괜찮고.
발끝에만 담그면은,
그러니까 발끝에만 잠기면은 괜찮은데, 와. 나 좀만 이제, 어, 이렇게 다니는 것도 힘드네. 발 얼었어요. <laughs> 와, 발이 그냥, 으아, 추워라. 아, 이거 차가운데도 잘 견디시네. 이거 안 미끄러지게 조심해. 아, 여기도 딱 명당자리네. 네, 오늘 대야산 산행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슈야, 징검다리 빌려기가. 와, 어이구, 힘들다.
노루궁뎅이 버섯. 이게 느타리 버섯.
네.
이게 표고버섯. 이건 뭔지 모르겠네.
표고. 맛있게 드세요.
관중을 뒤로 뒤로 하는 부분 이거.
맛있게 드세요.